이 복된 시간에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하 이십 장 십사 절부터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이십 장 십사 절부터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구약 사백구십팔 면입니다. 사무엘하 이십 장 십사 절부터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세바가 이스라엘 모든 지파 가운데 두루 다녀서 아벨과 벳마아가와 베림 온 땅에 이르니 그 무리도 다 모여 그를 따르더라. 이에 그들이 벳마아가 아벨로 가서 세바를 애우고 그 성읍을 향한 지역 언덕 위에 토성을 쌓고 요압과 함께한 모든 백성이 성벽을 쳐서 헐고자 하더니 그 성읍에서 지혜로운 여인 한 사람이 외쳐 이르되 들을지어다 들을지어다. 청하건대 너희는 요압에게 이르기를 이리로 가까이 오라. 내가 네게 말하려 하노라 한다 하라. 요압이 그 여인에게 가까이 가니 여인이 이르되 당신이 요압이니이까 하니 대답하되 그러하다 하니라. 여인이 그에게 이르되 여종의 말을 들으소서 하니 대답하되 내가 들으리라 하니라. 여인이 말하여 이르되 옛 사람들이 흔히 말하기를 아벨에게 가서 물을 것이라 하고 그 일을 끝내었나이다. 나는 이스라엘의 화평하고 충성된 자 중 하나이거늘 당신이 이스라엘 가운데 어머니 같은 성을 멸하고자 하시는도다. 어찌하여 당신이 여호와의 기업을 삼키고자 하시나이까 하니 요압이 대답하여 이르되 결단코 그렇지 아니하다. 결단코 그렇지 아니하다. 삼키거나 멸하거나 하려, 하려 함이 아니니 그 일이 그러한 것이 아니니라. 에브라임 산지 사람 비그리의 아들 그의 이름을 세바라 하는 자가 손을 들어 왕 다윗을 대적하였나니 너희가 그만 내어주면 내가 이 성벽에서 떠나가리라 하니라. 여인이 요압에게 이르되 그의 머리를 성벽에서 당신에게 내어 던지리이다 하고 이에 여인이 그의 지혜를 가지고 모든 백성에게 나아가매 그들이 비그리의 아들 세바의 머리를 베어 요압에게 던진지라. 이에 요압이 나팔을 불매 무리가 흩어져 성읍에서 물러나 각기 장막으로 돌아가고 요압은 예루살렘으로 돌아와 왕에게 나아가니라. 요압은 이스라엘 온 군대의 지휘관이 되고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는 그렛 사람과 블렛 사람의 지휘관이 되고 아도람은 감역관이 되고 아힐룻의 아들 여호사밧은 사관이 되고 스와는 서기관이 되고 사독과 아비아달은 제사장이 되고 함께 읽겠습니다. 야일 사람이라는 다윗의 대신이 되니라. 아멘. 네, 오늘 목요일 이 새벽 설교의 제목은 앞과 뒤가 똑같은 지혜로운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십사 절 말씀 다시 보십니다. 세바가 이스라엘 모든 지파 가운데 두루 다녀서 아벨과 벳마아가와 베림 온 땅에 이르니 그 무리도 다 모여 그를 따르더라.
반란을 일으킨 세바가 아벨에 도착하게 됩니다. 아벨이라는 지역은요, 이스라엘 영토에서 북부에 자리하고 있는 땅이었습니다. 아벨에 이렇게 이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십오 절 말씀 또 이어서 보십니다. 이에 그들이 벳마아가 아벨로 가서 세바를 애우고 그 성읍을 향한 지역 언덕 위에 토성을 쌓고 요압과 함께한 모든 백성이 성벽을 쳐서 헐고자 하더니. 십오 절에서 이제 토성을 쌓고, 그 토성이라는 것은 성벽 가까이에 큰 흙 무더기를 이렇게 쌓아서 그래서 또 공격하거나 방어할 때 이제 쓰게 되는 것인데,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요압이 세바를 추격하였고 이들이 아벨에 이르러 그 성벽 안에 있을지라도 이 요압이 가만히 있을 리 만무합니다. 그래서 요압과 진압군은 이 성벽을 무너뜨리고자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더 큰 일이 벌어지려고 하는 장면입니다. 더 큰 일이 지금 터질 것 같아요. 히브리어 원어로 보면, 그러니까 성벽을 이제 무너뜨리려고 할 때, 그것을 이제 돌파하려고 할 때 마치 망치로 두드려서 깨뜨려서 무너뜨리는 것처럼 그렇게 지금 돌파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렇게 세바, 이 반란군을 향해서 정말 살육하기 위해 가고 있는 이 요압과 그리고 방어하고자 하는 그 무리, 이제 싸움이 일어나게 되면 큰 유혈 충돌이 지금 일어나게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데 어제도 우리 본문 말씀을 통해서 보았지만 이렇게 이 세바, 이 반란군을 진압하기 위해서 진압군을 모집하는 일은 아마사가 맡았었습니다. 그런데 이 아마사를 속여서 이 요압은 죽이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이 진압군을 지휘하는 것은 아비새가 하는 것인데, 그런데 지금 다윗은 이들에게 명령을 내렸음에도 요압이 통제를 받고 있지 않습니다. 다윗의 명령을 지금 따르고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요압이 제멋대로 하는 것을 다윗은 넋놓고 보고 있는 것 같은 그런 모습입니다. 근데 요압이 왜 이렇게 됐을까요? 왜 이렇게 다윗의 통제도 받지 않고 명령을 듣지 않는 그런 사람이 되어버렸을까요? 물론 다윗의 범죄를 통한 하나님의 형벌입니다. 그러니까 큰 관점에서 크게 보았을 때 다윗의 그 죄에 따른 하나님의 형벌입니다. 근데 우리가 이 요압을 첫 번째로 살펴보면 이 요압은 본래 거칠었습니다. 권력욕이 있고 그리고 반항적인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목표 달성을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그런 인물이 요압이었습니다. 요압이 이렇게 왕의 명령까지 어기게 되었죠. 그리고 무시합니다. 그리고 마치 매사에 막 화가 많아서 화풀이를 하는 것처럼 그런 모습으로 우리가 말씀을 계속 읽으면 그렇게 비춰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요압이 왜 이렇게 변질됐을까? 왜 이렇게 됐을까를 한번 예상을 해보면, 그러니까 심지어 사무엘하 십구 장 사 절과 칠 절 말씀에 보면 거기서 심지어 이 요압은 다윗을 협박하는 모습까지 보입니다. 왜 이렇게 됐을까? 사무엘하 십일 장 육 절 그리고 십사 절부터 십칠 절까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다윗이 요압에게 기별하여 헷사람 우리아를 내게 보내라 하매 요압이 우리아를 다윗에게로 보내니, 십사 절부터 십칠 절입니다. 아침이 되매 다윗이 편지를 써서 우리아의 손에 들려 요압에게 보내니 그 편지에 써서 이르기를 너희가 우리아를 맹렬한 싸움에 앞세워 두고 너희는 뒤로 물러가서 그로 맞아 죽게 하라 하였더라. 요압이 그 성을 살펴 용사들이 있는 것을 아는 그곳에 우리아를 두니 그 성 사람들이 나와서 요압과 더불어 싸울 때에 다윗의 부하 중 몇 사람이 엎드러지고 헷사람 우리아도 죽으니라. 아멘. 정말 다윗이 범죄를 저지른 것이 사무엘하 십일 장 말씀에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 우리아도 사실은 공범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아는 다윗의 실체를 알았어요. 다윗이 어떤 잘못을 했는지 치명적인 잘못을 한 것을 알았습니다. 이것은 실수를 넘어서 굉장히 치명적인 잘못이고 명백한 범죄였습니다. 이 행위를 노골적으로 아주 구체적으로 이 요압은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오히려 다윗을 대항하는 무기로 작용했던 것이고요. 그래서 이렇게 왕의 명령을 무시하고 그리고 따르지 않고 통제를 받지 않는 그런 모습을 요압이 보였습니다. 우리, 우리가 이것을 우리에게 한번 적용을 해볼까요? 이 시간에도 아직도 깊은 잠을 자고 있는 그런 자녀들, 손주들, 우리 대전에, 우리 만년동에 있을 뿐만 아니라 다 흩어져 있고 또 때로 멀리 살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 자녀들을 위해, 손주들을 위해서 또 기도를 해야 되는데, 이 자녀들이 어떨 때 그 부모님의 말을 듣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뭐 습관적으로 말을 듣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사춘기 호르몬 분비 때문에 그렇게 자신이 자신을 컨트롤할 수 없는 그런 시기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어떤 때 자녀들이 부모의 말을 듣지 않고 때로는 반항을 하냐면 부모님이 자주 거짓말할 때, 집에서 욕을 하고 폭력적인 행동을 할 때, 우리 교회 이 새벽 예배 드리는 분들 중에 아무도 없으리라 생각이 들지만 상습적으로 술을 마시고 흡연을 하고 폭력을 쓸 때, 자녀들에게 아주 난폭하게 굴 때, 그리고 자꾸 집에서 누군가를 험담하고 그리고 자꾸 뒷담화를 할 때, 특별히 교역자들에 대한 뒷담화를 할 때, 그때 굉장히 이 자녀들이 많이 실망하게 되는 경우들을 많이 봅니다. 또 타인을 험담하는 것도 마찬가지죠. 편견이나 차별적인 말을 많이 할 때, 그때도 실망하게 됩니다. 그런데 가장 실망하게 되는 것은 규칙을 어길 때, 부모님이 자기 마음대로 할 때, 법의 테두리 안에 있는 것처럼 보이지 않을 때, 그때 자녀들은 실망하게 됩니다. 근데 제가 말씀드렸던 이거 외에도 많은 것들이 있을 수 있겠죠. 근데 저와 여러분이 우리 스스로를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첫 번째로 기도하실 때 잠언 이십이 장 육 절 말씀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 그리하면 늙어도 그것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아멘. 디모데후서 일 장 오 절 말씀에 이는 네 속에 있는 거짓이 없는 믿음이 있음을 생각함이라. 아멘. 디모데에게 거짓이 없는 믿음이 있었는데 이것은 외조모 로이스와 어머니 유니게로부터 온 것입니다. 그 마땅히 행할 바를 자녀에게 가르치기 위해서는 그 가르치는 것을 부모인 그리고 또 할아버지 할머니 내가 먼저 행해야 될 줄로 압니다. 내가 먼저 행할 때 떳떳하게 이렇게 행하는 거야, 이것이 진리대로 행하는 것이야 라는 것을 가르칠 수 있죠. 보여줄 수 있죠. 앞과 뒤가 똑같아야 됩니다. 거짓이 없는 믿음을 자녀에게 보일 때 그렇게 자녀들이 자라게 됩니다. 그래서 디모데가 탄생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함께 첫 번째로 기도할 때 우리가 이런 부모 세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현재 잠들어 있는 자녀들을 생각하시면서 그들이 깰 때에 우리가 앞과 뒤가 똑같이 우리가 먼저 마땅히 그 할 바를 성경 말씀을 가르치려고 한다면 우리가 먼저 그렇게 살아내서 우리 언어로 나가는 이 차, 삼 차의 전달 이전에 우리의 삶을 보고 그대로 복사체로 살아갈 수 있는 자녀들, 우리 가문 될 수 있도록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그렇게 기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사무엘하 이십 장 십육 절 말씀 이어서 보겠습니다. 그 성읍에서 지혜로운 여인 한 사람이 외쳐 이르되 들을지어다 들을지어다 청하건대 너희는 요압에게 이르기를 이리로 가까이 오라 내가 네게 말하려 하노라 한다 하라. 십팔 절입니다. 여인이 말하여 이르되 옛 사람들이 흔히 말하기를 아벨에게 가서 물을 것이라 하고 그 일을 끝내었나이다. 이 결론적으로 십육 절에 등장한 이 지혜로운 여인 때문에 큰 살육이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이 지혜로운 여인 한 사람을 말미암아 애꿎은 그 백성들이 죽지 않았습니다. 살육에 눈이 멀어서 이성을 잃은 그 요압이 제정신을 차리도록 이 지혜로운 여인은 지혜롭게 말했습니다. 한마디로 요압의 무력을 지혜로서 진압하고 제압해 버렸습니다. 십팔 절에서 옛 사람들이 흔히 말하기를 아벨에게 가서 물을 것이라는 것은 옛 속담이고요. 실제로 아벨에게 가서 물었을 때 말씀 속에 나왔던 것처럼 그 물은 것이 끝나버리는, 그 답을 얻는, 문제를 해결했던 곳이라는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그 옛날부터 조상들로부터 왔던 그 전통을 깨뜨리지 마세요. 건드리지 마세요. 이렇게 이 지혜로운 여인은 말했습니다. 그래서 십구 절입니다. 나는 이스라엘의 화평하고 충성된 자 중 하나이거늘 당신이 이스라엘 가운데 어머니 같은 성을 멸하고자 하시는도다. 어찌하여 당신이 여호와의 기업을 삼키고자 하시나이까 하니. 어머니 같은 성이다라는 것은 굉장히 향수를 자극하죠. 그러면서 화평하고 충성된 자 중에 하나이거늘. 그러니까 이 성읍에 있는 사람들은 정치에는 관심이 없어요. 화평하고 그리고 평화롭게 살아가는 충성된 사람들입니다. 이 애꿎은 사람들을 살육하지 마세요. 건드리지 마세요. 라고 얘기를 했고요. 결정적으로, 결정적으로 어찌하여 당신이 여호와의 기업을 삼키고자 합니까? 여호와의 기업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친히 주신 유산과 같은 것이 바로 이곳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것인데 왜 하나님이 주신 것을 건드리려고 하십니까? 왜 이것을 삼키려고 합니까? 왜 함부로 대합니까? 그런데 이 논리는 통했습니다. 이 지혜는 통했습니다. 정말 지혜로운 여인입니다. 그리하여서 이 여인의 지혜로 말미암아 수백 명, 때로는 수천 명이 죽을 수 있었는데 세바, 그 요압이 노렸던 세바의 머리만을 내줌으로써 이 일이 끝나버리게 됩니다. 우리가 두 번째로 기도하실 때 하나님, 이 여인과 같은 지혜를 우리에게 주시옵소서. 먼저 우리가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용기를 주시옵소서. 그리고 평소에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서 떳떳하게 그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해야 됩니다. 그 지혜를, 진리를 가르칠 수 있는 그 지혜를 내게 주시옵소서. 상황을 대반전시킬 수 있는 아름다운 지혜자가 바로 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망에서 생명으로 사람들을 옮길 수 있는 지혜자가 바로 내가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 지혜로운 새로남교회 우리 모든 가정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두 번째로 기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지혜로운 여인처럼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옵소서. 그리고 우리가 자녀들에게 온전한 본이 될 수 있도록, 세상 가운데 온전한 본이 될 수 있도록 주여, 더욱더 많은 기도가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더욱더 이 진리대로 이 세상이 세워져야 되겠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이 세워져야 되겠습니다. 주여, 우리가 먼저 말씀을 지켜서 떳떳하게 하시고 앞과 뒤가 똑같아서 주님 앞에 영광 돌리게 하시고, 우리의 모습을 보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로 이르도록 하는 브릿지의 역할 우리가 감당할 수 있도록 주장해 주시옵소서. 우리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